다음 조건에 맞도록 20장의 카드를 10번 섞으면 처음에 위에서 세 번째 있던 카드는 위에서 몇 번째가 되는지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카드 20장을 쌓은 후 아래의 카드 10장 사이사이에 위의 카드 10장이 서로 한 장씩 섞이도록 넣습니다. 다시 아래의 카드 10장 사이사이에 위의 카드 10장이 서로 한 장씩 섞이도록 넣어줍니다. 바로 이 그림과 같이 말입니다. 아래의 카드 10장, 요 아래 카드 10장이요. 그 10장 사이사이에 위의 카드 10장이 서로 한 장씩 섞이도록 넣어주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조건에 맞도록 표현을 하고 20장의 카드를 10번 섞었을 때 처음에 위에서 세 번째 있던 카드가 위에서 몇 번째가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장 이렇게 있었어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번호를 좀 붙여서 구분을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0은 위에서 10번째 있다라는 뜻입니다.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그런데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섞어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래의 카드 10장 사이사이에 위의 카드 10장이 서로 한 장씩 섞이도록 하여라 라고 얘기를 하였죠. 그럼 이거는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이고요. 그 사이사이에 섞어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그랬더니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표현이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무엇을 확인해 줄 것인가? 한 번 더 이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자. 그러면 나눠서 표현해 봐요. 자, 이렇게 20개 표현이 될 수 있도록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아래 10장 확인했나요? 아래 10장 이렇게 표현이 되고 위에 10장입니다. 그렇다면 아래의 10장 어떻게 되겠습니까? 6, 16, 7, 17, 8, 18, 9, 19, 10, 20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자, 위에 있던 거 1, 11, 그리고 2, 1, 11, 그리고 2, 12, 3, 13, 4, 14, 5, 15 이렇게 놓이게 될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위의 10장 카드 순서라고 표현하고요. 여기는 바뀐 순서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위에 10장입니다. 첫 번째는 그대로 첫 번째, 두 번째가 세 번째로, 세 번째는 다섯 번째로, 네 번째는 어디로 갔습니까? 일곱 번째로, 또 다섯 번째 있던 건 아홉 번째로, 여섯 번째는 어디로 갔어요? 6이 어디로 갔는지 보면 돼요. 여기 있잖아요. 11번째, 7은 13번째, 여덟 번째 있던 건 15번째 이렇게 표현하니까 위에서 10번째 있던 것은 위에서 19번째로 이렇게 19번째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됐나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또 아래의 10장도 생각해봐요. 아래의 10장 카드 순서. 그런데 바뀐단 말입니다. 바뀐 순서는 이와 같더라. 11번째 있던 것이 두 번째로, 그죠? 12번째는 네 번째로 쭉 가다가 20번째 있던 것은 그대로 20번째에 놓이게 됨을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느냐라는 걸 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번 볼까요? 1은 1, 어때요? 첫 번째는 첫 번째 그대로, 두 번째는 세 번째로, 세 번째가 다섯 번째로 이렇게 이 위의 규칙이 그대로 적용되는 거 알 수 있죠? 또 아래에 있던 거 보세요. 11번째 있던 것은 두 번째로 이렇게 그 순서가 바뀌는 거 모두 확인을 해보면 이와 같은 규칙이 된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조건에 맞도록 20장의 카드를 10번 섞으면 처음에 위에서 세 번째 있던 카드는, 처음에 위에서 세 번째 있던 카드는 바로 이걸 말하는 거죠. 10번 우리 섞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처음에 세 번째 있었다. 한 번 섞으면서 어떻게 되나요? 세 번째 있었던 것이 위에 있는 카드였기 때문에 어디로 간다? 5번의 자리로, 그러니까 다섯 번째로 간다. 그 다음은 다섯 번째 있던 것은 어디로 가게 되나요? 위에 10장의 카드 순서 다섯 번째 있었다. 그 다섯 번째는 아홉 번째로 가는 거예요. 아홉 번째는 아직도 위에 10장에 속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홉 번째 있던 것은 17번째로 간다. 17번째는 아래에 있는 10장의 카드에 해당이 되는 거죠. 따라서 17번째는 14번째로 가고 14번째 있던 건 8번째로 간다. 8번째는 위에 10장의 카드에 속하므로 8번째는 15번째로 가고요. 15번째는 아래의 10장 카드에 속하므로 15번째는 어디로 간다?
이렇게 10번째로 간다. 10번째는 위에 카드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19번째로 가고 19번째 있던 건 18번째로 간다. 몇 번 섞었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 섞었네요. 한 번 더. 18번째 있던 건 16번째로 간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어요. 따라서 위에서 16번째가 됩니다. 이와 같이 그 답을 표현합니다.